수도권 집중 호우로 특히 경기 남부 지역에 피해가 컸습니다. 안성에선 한 낚시터에서 배가 전복되면서 두 명이 실종됐고 평택에선 비닐하우스와 시설물 침수 피해가 컸습니다. 백창현 기자입니다.
안성시 고삼호수에 위치한 낚시터입니다. 하루 종일 내린 비로 유실물이 잔뜩 쓸려 내려가는 모습이 보입니다. 십팔 일 오전 열 시 오십 분쯤 이 낚시터에서 낚시를 하던 손님 두 명과 낚시터 관계자가 탄 배가 전복돼 낚시터 관계자 육십칠 세 A씨와 손님 사십팔 세 B씨 등 두 명이 실종됐습니다. 당시 상황을 지켜보던 인근 낚시터 관계자가 전복 상황을 일일구에 신고하고 곧바로 구조 작업에 나서 함께 빠졌던 B씨의 동생을 구했지만 다른 두 명은 찾지 못했습니다. 소방당국은 곧바로 수색대를 편성해 사십 명을 현장에 보내고 보트 네 대를 띄워 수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빗줄기가 거세지고 고삼호수의 수문을 열어야 하는 상황이어서 수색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평택 지역에선 침수 피해가 잇따랐습니다. 한때 시간당 백 밀리미터의 강우량을 기록했던 서탄면 일대에선 비닐하우스 등 시설물이 침수됐습니다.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농가 등 백여 동의 비닐하우스가 물에 잠겨 재산 피해를 입었습니다. 피해 규모는 약 삼만 제곱미터에 달해 특히 출하 시기를 앞둔 채소 삼십 톤이 유실됐습니다. Btv 뉴스 백창현입니다.